기세 좋게 달려오긴 했는데, 아니 대체 이 식당들 중에 어디란 말이야? 이때! 어디 어디 어디? 어, 어, 어,
어, 맞네, 맞네, 맞네.
털의 색깔과 모습이 사진 속 녀석과 비슷하다.
신문을 물고 있는 것 같은데요.
행여나 놓칠세라 전속력으로 쫓아가 보는데
개가 사람을 쫓아가요. 아, 사람이 개를 쫓아가요.
에? 바람처럼 사라진 검은 개.
어디였지? 여기로 올라, 올라, 여기로 올라왔죠? 맞죠?
재빠른데요.
집 가서 한번 물어봅시다. 여기 가서.
음.
이 근처에 사는 개라면 식당에서 단서를 얻을 수 있을 터.
실례합니다. 제 생생정보에서 왔는데요. 뭐, 한 가지만 좀 여쭤보려고요.
아, 네, 네, 그러세요.
네. 잠시 뭐 좀 촬영 좀 잠시 해도 괜찮을까요?
촬영이요. 네, 이제 지금 한가지 시간인데 괜찮은데, 근데 왜요? 뭐, 뭔지 알아야 될 것 같은데, 뭐.
네. 검은색 강아지가 여기로 지금 쑥 지나가가지고 혹시 예, 이쪽으로 들어갔거든요.
저희 집이에요? 어.
강아지가 바깥에 없어져가지고요.
하늘이요, 하늘이.
요 녀석이 하늘이?
아니, 저금하는 강아지.
저금이요? 그쵸, 저금도 하죠, 하늘이가. 어, 맞아요.
진짜요?
찾았다! 찾았어!
어디 있어요? 지금 여기 보니까 아무 데도 없는데 하늘이가.
저희 가게에 있긴 한데요.
응.
여기 앉아서 좀 기다리세요.
응.
저 일 좀 보고 하늘이 나올 시간 다 되면 어, 나올 거예요.
응. 응. 음.
알아서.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세요. 괜찮습니다.
아, 여기, 여기 보면 아, 근무 시간이 있네. 열두 시, 한 시, 여섯 시, 일곱 시.
아, 이 친구도 그, 아, 하루 두 시간이래요?
두 시간씩 일하네요.
시계바늘은 열두 시를 향해 달려가고 진피디는 안절부절 제자리만 맴돌던 이때!
어, 괜찮은 조건인데요?
갑자기 울리는 알람시계!
어, 이제 열두 시에 근무 시간 됐어요.
아, 출근, 출근.
그러자 드디어 하늘이가 모습을 드러냈다! 익숙한 듯 출근과 함께 알람을 끄는 하늘이!
그죠?
뭐 범상치 않아요.
반가워요. 제가 저금하는 똑순이 경공 하늘이에요.
잘생겼다.
지금 저금하는 게 하늘이 맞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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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음. 그러면 얘 지금 저금하는 모습을 저희가 좀 볼 수 없어요, 지금?
어, 좀 이따가 볼 수 있어요. 아르바이트 할 때, 나, 나 도와줄 때.
잠시 후 손님들이 들어오자
보세요.
자신의 자리에서 반갑게 인사하는 하늘이.
어, 아, 귀여워.
아유, 안녕하세요.
어머.
어서오세요.
그 동물원에서 본 그 곰 같은데요, 곰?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어서오십시오.
예, 쓰다듬어주고 싶어요.
사장님, 소리 좀 키워주세요.
테레비?
네.
어, 잠깐만.
텔레비전이라는 말에 금세 달려오는 하늘이.
어, 뭐 알아, 알아들어요, 지금 뭔가를. 볼륨을 높여요?
하늘아, 볼륨이 작대요.
그러더니 어디론가 가는데 설마 리모컨?
티비 볼륨을 높이는 개가 있다. 진짜에서 하실래요? 깜짝 놀랐어요.
주세요.
이야.
장난감인가 했더니 실제로 사용하는 리모컨이 맞다.
어머.
여기 있어요.
갖다 놔? 아.
제자리에 갖다 놓기까지. 너 정말 대단하다.
신통방통하네요.
네? 아, 컵이 없어요. 하늘아. 컵이 없네, 컵이.
아르바이트생 못지않아.
뭐라고요, 아빠?
인기 만점.
컵이 없다고요? 아이 참, 제가 금방 갖다 드릴게요. 자판기에 컵이 없으면 안 되죠.
아니, 말을 어떻게 다 알아듣지?
멍멍.
아니, 한국어를 다 아는 것 같은데요? 이게 아나운서 시험 보는 거 아니에요?
고마워요, 하늘.
그러니까요.
말을 다 알아들어.
하늘아.
사장님이 용돈을 주자마자 어디론가 가는 하늘이.
외모도 괜찮아요. 어, 잠깐. 돈을 받아서.
이건 저금통? 심지어 발판을 눌러야만 뚜껑이 열리는 저금통.
우와! 돈 많다!
아, 잠시만. 아, 이게 하늘이 저금통이구나.
돈이 쌓여있어.
정말 너 저금하는 개 맞구나.
개조심.
돈을 받는 족족 저금을 하는 하늘이.
아, 진짜. 아니, 보통 뭐, 어머, 간식 이런 거 주는데.
저금할 때면 신이 나는지 발판 누르는 모습이 경쾌하기 그지없다.
팁 많이 받았네.
아니, 간식도 없이 저렇게, 와.
그런데 이 돈 대체 뭐예요?
그 또 아이들하고 똑같죠. 용돈, 용돈 받는 거. <laughs> 불이 약한 것 같은데.
그 말에 어떻게 알고 장작을 가지러 가는 하늘이.
아니, 얘는.
음, 이거면 되겠다.
참.
아빠 여기요.
고마워요, 하늘.
사장님의 휴대전화가 울리자 얼른 물어서 달려가는 하늘이.
우와. 주인 갖다 주는 거예요?
하늘이가 아빠 매니저네, 매니저.
어, 전화기? 알겠습니다. 네.
보는 이들 역시 놀라움을 금치 못하고.
저도 저런 게 키우고 싶.
너무 똑똑하고 신기해요.
아니, 죄송한데 사장님은 하시는 일이 뭐예요?
봐도 봐도 신기한 하늘이의 저금 본능.
하늘이가 다 아는데?
그렇다면 과연 다른 개들도 저금을 할까?
어우, 저, 잔돈도 거슬러 줄 것 같아.
그래서 실험해 봤다. 네, 첫 번째 경공 금동이, 금동이 선수입니다.
어, 물긴 물어요.
돈을 받자마자 맛있게 씹어먹는다.
아, 아, 염소도 아니고 저거 왜 저거를.
맛은 돈맛이 최고죠. 두 번째 경공 입장합니다. 바크.
어, 똘똘해 보이는데요.
돈을 주자 저금통 쪽으로 다가오는 바크.
우와. 우와.
옳지.
왜, 왜요?
성공인가?
눌러! 눌러!
과연?
아.
아, 결국 바크도 돈맛에 빠졌군요.
우연의 일치로 절로 가버렸어.
바크 먹는 거 아니지? 일로 갖고 와. 일로 와.
바크가 어떻게 알아요, 저거?
한 번만 더 가볼게요, 선생님. 선생님, 네.
아니, 돈이란 개념이 없지 않을까?
아무나 하는 게 아니라고요.
일상이 거의 다 도움이에요.
어디선가 누구에게 무슨 일이 생기면 짜짜짜짜짜짱가 엄청난 귀여움.
아, 쓰레기도 갖다 버리고.
야.
야,
틀림없이 틀림없이 생겨난다.
그런데 갑자기 하늘이의 눈빛이 심상치 않다.
뭘 알아? 계속 예의주시하고 있어요, 주변을.
저 좀 봐주세요.
하늘이도 뭐 하고 싶어, 하늘이도?
어.
사장님의 물음에 기껏 모았던 돈을 꺼내는 하늘이.
자, 왜, 왜요?
에? 대체 뭐 하는 거야, 하늘아?
백 원짜리로 거슬러 달라고.
어라, 이건 하늘이 전용 간식? 한참을 고르던 녀석 마음에 드는 간식을 골라오는데 이게 무슨 상황이래?
아니, 간식을 사 먹는 거예요? 간식을 제가 사 먹는 거예요?
돈 내고 지금 사는 거죠.
야, 경제활동이 이루어지고 있어요.
그러니까는 그냥 저기 먹을 게 하늘이 게 많이 있잖아요. 그냥 안 먹고 용돈 받은 거 모아놨다가 돈 내고 사는 거죠.
그 주인은 돈을 안 쓰네요?
선물.
간식들을?
<laughs> 이거 누가 먹을래?
저요!
이거 누가 먹을래?
어.
저요!
하나 그냥, 그냥 먹어도 돼.
그런데 이 모습 어디선가 본 것 같은데?
네 거야, 그거. 네가 사 먹어. 먹고 싶은 사람.
바로 슈퍼맨이 돌아왔다의 사랑이!
누가 먹을래?
그러고 보니 정말 비슷한 것 같다.
똑같네, 똑같아.
귀여워. 여기서 깜짝 실험! 하늘이는 떨어진 돈도 가져갈까? 일단 신피디가 하늘이 옆에 앉고 슬쩍 돈을 떨어뜨리는데 아, 돈이다.
어. 어, 굉장히 어색하게 떨어뜨렸어요.
이걸 주워 말어.
오, 오, 눈치 본다.
고민하는 것 같아요.
차마 줍지는 못하고 고민하는 하늘이.
눈치 본다. 이걸 저금통에 넣어 말어.
어, 양심이 있어요. 오.
하늘아, 가져갈 거야 말 거야? 빨리 결정해.
발끝은 돈 향이
<laughs>
기어코 돈에서 시선을 뗀 하늘이 시간이 흘러도 떨어뜨린 돈을 가져가지 않았다.
있는데.
와.
그런 하늘이가 기특했는지 신피디 돈을 집어서 주는데
어, 아, 이거 받아도 되나?
이건 가져도 되나?
어. <laughs>
야, 이거. 눈빛 봐요, 눈빛.
하늘아, 삼촌이 돈 준 돈 저금해.
저 아이들이,
사장님의 허락이 떨어지기 무섭게 신나게 저금하는 하늘이.
어머.
아이들이,
와.
야, 말도 안 나.
대체 하늘이는 어느 정도 똑똑한 걸까? 반려동물 전문가를 모셨다.
진짜 똑똑한 유치원생 수준 아니에요?
하늘이의 행동 하나하나를 호기심 있게 관찰하는 전문가 선생님. 어떤 것 같아요?
보통 강아지들 중에 가장 그 지능이 높다는 푸들을 칠 세 유아 정도의 지능으로 생각하지만 하늘이라면은 거의 사람 중학생, 고등학생, 그러니까 일반적인 사람의 지능과 비슷하지 않나 저는 이렇게 생각됩니다.
이거 봐요. 일반적인 사람의 지능과 비슷하대요.
한산해진 시간. 그런데 어째 사장님 힘들어 보이시는데요?
하늘, 나 배고파.
알아들어요?
아빠 배고파요?
그거 간식 갖다 주는 거 아니에요? 어, 아니네. 어.
요거 요거 드세요.
고마워요, 하늘. 아이고, 참.
하늘아, 하늘아, 배고파. 어?
배가 많이 나왔는데?
어.
삼촌은 좀 굶어야 할 것 같은데.
그래.
나를 싫어해서 그런 거 아닙니까?
글쎄요, <laughs> 싫어, 싫어할래나?
하늘, 하늘한테 물어볼까 그러면? 하늘, 삼촌 어때?
싫어 싫어. 정말 싫어. 완전 싫어.
야, 저렇게 절레절레 흔들 줄이야.
김 피디 힘내. 원래 여자의 마음은
아, 강력하게 얘기해.
아, 용돈도 줬는데 박하네요.
모르는 거야. 내가 너무 솔직했나?
왜 이렇게 하늘이가 저금을 하게 된 거예요?
<laughs>
저금이요?
네.
음, 심부름 해줄 때마다 간식을 주면 살찌잖아요, 아이가. 그게 별로 애한테는 좋을 것 같지가 않아서 그냥 음, 돈 주면은 음, 뭐 저금해놨다가 필요할 때 자기가 꺼내서 사 먹으면 그래도 좋지 않을까?
퇴근 시간이 되자 더욱 신바람이 난 듯한 하늘이.
아, 퇴근할 때 됐어요.
그리고는 갑자기 사장님 차키를 바구니에 담아 밖으로 나가는데
진짜. 한 시, 시간의 개념을 알아요.
익숙한 듯 사장님 차에 냉큼 올라타는 하늘이.
어디 가요?
차창을 내다보며 연신 룰루랄라. 유독 기분이 좋아 보이는데
아이고, 하늘, 하늘.
도대체 어디 가길래 신이 난 거야? 어라, 여긴 은행 아니야?
저금만.
설마 저금하러 온 거야? 에이, 말도 안 돼. 어머, 이거 통장이잖아.
어, 통장이다. 걔 맞아요?
저금해 주세요.
어머, 이거, 야, 보고도 안 믿겨요.
번호표도 뽑지?
<laughs> 우와.
와.
하늘이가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오나요, 진짜? 저축을 하러?
네, 하늘이 입금하러 자주 오는 편입니다.
음.
입금 다 됐습니다.
하늘, 그렇지, 하늘 받아요.
이야.
저금한 통장은 다시 소중하게 바구니에 쏙.
웬일이니?
웬일이니, 웬일이니.
통장 속이 궁금하다. 신피디 첫 장을 펼쳐보는데 와우, 하늘이 이름이다.
얼마 있어요? 하늘이. 아, 하늘이
그리고 사장님의 허락을 구하고 내역을 훑어보는데
얼마 있어요?
통장이 별로, <laughs> 잔고가 별로 없네요, 생각보다.
하늘이 자기 아르바이트에서 번 돈 가지고 자기가 그냥 간식 사 먹고 사료 사고, 음, 그러니까 없죠.
아니, 간식을 또 사 먹으니까 사료도 사 먹고.
그러고 보니 정말 하늘이 진료비, 사료비 등 하늘이 생활비로 쓰인 것을 확인했는데 그런데 이상한 점 발견!
자급자족.
모금 이게 나가는 게 있는데 이거는 뭐예요?
하늘이 이름으로 그냥 그 하늘이 약간 그 어, 하늘이가 도울 수 있는 곳들?
알고 보니 벌써 몇 년째 구세군 자선모금 활동부터 정기적인 기부 활동도 했다는 하늘이. 저금하는 개가 있다? 진짜야, 사실이야, 사실 확인!